작가 추미림입니다. 어떤 웹이라는 스페이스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평등하게 나누고 소통하고 하는 것, 그런 부분을 좋은 변화라고 생각을 해요. 소통과 정보의 나눔, UT 프로젝트의 변화와 미래라는 키워드와 잘 맞는 것 같아서 픽셀 스페이스 공공삼이라는 작업을 티셔츠에 넣었습니다. 저의 어떤 작업이 어떤 사람을 도와줄 수 있다는 것이 감동적이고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
저는 밥장입니다. 이번 프로젝트는 또 charity 프로젝트라고 하는 건데, 사람들의 고정관념, 선입견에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들이 미래고 변화라고 생각을 해요. 사실 이게 사람의 마음에 관한 거잖아요. 딱딱하고 이성적이고 합리적으로 돌아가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 중심에 감성이랑 열정, 또 마음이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좀 그려본 거죠.
아티스트 찰스장입니다. 제가 생각하는 미래는 가치의 변화라고 생각해요. 그 인생의 가치는 돈이나 명예가 아닌 사랑, 행복 이런 것들의 가치가 변할 때 미래도 변화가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 왕관 쓴 해피 다이아몬드라는 캐릭터를 표현을 하게 됐어요. 유티라는 게 다양한 계층의 많은 사람들이 티셔츠를 입게 되잖아요. 그 모든 사람들이 가치를 발견할 수 있게끔 다이아몬드 이미지로서 다이아몬드 이상의 가치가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
아티스트 더잭입니다. 황폐해가는 지구를 겸손한 더잭의 예술 에너지로 긍정적인 희망을 표현하기 위해서 물방울에도 또 미소 짓는 표정을 넣었고, 그것이 자라서 뭐 미래의 긍정적인 씨앗이 돼서 초록 지구를 만들어가는 이야기를 담았습니다. 더잭과 동료 아티스트들이 자유롭게 창작을 해서 다 함께 행복해지는 세상이 제가 생각하는 밝은 미래입니다.
사진을 매체로 작업하고 있는 광모라고 합니다. 제가 생각하는 변화와 미래에서 가장 큰 키워드는 위안이었어요. 저한테 가장 위안을 줬던 게 무엇인지 생각해보니까 내 아내와 강아지더라고요. 아내를 넣을 수는 없잖아요, 또. <laughs> 그래서 강아지를 선택하게 된 거죠. 소소한 것들을 다른 사람들한테도 그런 마음들이 좀 퍼졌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이 오브젝트를 넣었죠.
구포브라더스에서 활동하고 있는 오승철이라는 작가입니다. 어, 아버님이 이제 칠순이 되셨는데 어느 날 갑자기 피아노를 한번 배워봐야 되겠다. 그래서 쭈그리시고 계속 이걸 누르시는데 그 모습이 너무 귀여웠었거든요. 또 열정을 가지고 그렇게 하고 있는 모습이 굉장히 멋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할 수 있다라는 어떤 그런 것이 또 세상을 얼마만큼 변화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가능성을 좀 작품으로 표현하게 됐습니다.
아티스트 마리킴입니다. 제 그림을 보면 아이돌이 쓰고 있는 게 전쟁 때 쓰는 군인 헬멧인데 어린이들이 쓰면 이렇게 약간 미키마우스 헬멧으로 쓰지 않을까 해서 전쟁이 없었으면 좋겠고 세상이 좀 더 평화로워졌으면 좋겠어요.
그림을 그리고 있는 염승일입니다. Different but One이라는 작업을 했는데요. 제 그림에서 표현하고 있는 다른 캐릭터들이 서로를 인정하고 한 몸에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제가 꿈꾸는 미래는 사회적 다양성이 풍부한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그것들이 조화롭게 함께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